이 사건은 도저히 발생할 수 없는 강압수사에 의한 공무원 살인 사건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의원님들께서도 이 사건의 수사 절차에 있어서 어떠한 위법이 있었는지 여부는 반드시 우리가 밝혀야 된다는 점에 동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민중기 특검이 잘못이 없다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검은 우리 국정감사의 대상이 아니다 라고 보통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러나 이 수사 절차의 위법 부분은 우리가 검증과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자료 제출 요구도 같이 했습니다. CCTV 그리고 유서, 지금 유서를 아직도 사망한 공무원의 가족들에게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CCTV 유서의 자료 제출 요구들을 함과 동시에 이 현장 검증을 가서 과연 CCTV를 보고 그동안 어떤 강압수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서면 동의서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런 것을 밝혀내는 것이 저희 국회가 해야 될 당연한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이 사건을 정략적으로 들여다보시지 말고 정말 한 공무원이 강압수사에 의해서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는 않았는지 같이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민주당이 늘 검찰의 강압수사, 별건 수사 등을 비판하면서 이러한 강압수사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 입장을 보여오셨는데 이번에는 민중기 특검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한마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5시간 그리고 심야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서면 동의가 있었다면 서면 동의서가 있을 텐데 아직 특검팀에서 이것을 국민들에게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국회의원들은 당연히 이것을 검증 가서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이다. 그렇게 해서 민주당 의원들께서 이 특검이 정말 정정당당하다면 민주당 의원들도 이것을 국민들께 확인시켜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여기에 불법이 있다면 저희가 민주당 의원들께서 더 센 특검을 발의해서 약 300명 규모로 특검을 더 확장하는 것을 지금 주장하고 계시는데 더 이상 특검의 기간이라든지 특검의 수사팀의 확대는 저희가 용인할 수 없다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특검이 국정감사 대상이라는 말은 평생 처음 들어봅니다. 윤석열 정권 시절에 수많은 피의자가 자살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인권 침해한다는 비판을 받았지만 그때는 침묵으로 일관하던 분들이 왜 지금 와서 갑자기 인권론자들이 되셨습니까? 또 윤석열 정권 당시에 야당을 대상으로 400번이 넘는 압수수색을 반복을 하고 진술세미나 연어파티, 술파티를 벌일 때 거기에 대해서 침묵으로 일관하고 옹호하는 데 앞장서던 분들이 왜 갑자기 인권 타령을 하시는 겁니까? 자살사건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명복을 비려야 할 일이지 이렇게 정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되겠죠. 여기 살인사건이라고 했습니까? 살인사건이라고 표현했고 그러면 살인사건이라고 한다면 부검을 하는 게 당연할 텐데 그 의혹을 없애기 위해서 부검을 하겠다는 건데 이걸 두고 살인사건이라고 표현하고 강제 부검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분들의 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지금 우리 국정감사, 우리 국회가 나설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이 사건에 대한 의혹이 많다고 생각하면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항의하고 따져보십시오. 개인적 차원에서 활동을 하세요. 그러면 윤석열 검찰, 윤석열 정권에서 그 많은 사람이 죽어갈 때 왜 아무 말도 안 했습니까? 국힘! 국힘의원들이 아무 말 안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피해자가 자결을 했으면은 여기에 대해서 명목을 표현하는 게 맞는 것이지 여기다 대고 살인사건이라니요. 양심이 있는 분들입니까? 저 일단 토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토론할 가치가 없습니다.
네.